여기 가슴이 들리지 않는 상태, 딱 고정한 상태를 내가 손으로 느껴주시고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꺾이면은 뭔가 이제 등허리가 펴지는 거겠죠. 자, 등허리는 완전 고정된 상태에서 골반이 아래로 내려가서 허리가 꺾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. 요거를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천천히. 그렇죠. 뭔가 이렇게 허리가 꺾이면은 내 머리가, 그러니까 키가 조금 작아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돌아오시고, 돌아오면은 키가 커지는 느낌이 들고요. 다시 아래로 쭉 한번 내려가 보시고 키가 작아지는 느낌을 한번 느껴봅니다. 이때 이 골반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때 이제 등이 이렇게 꺾일 필요는 없겠죠. 오케이, 이렇게 스스로 한번 5개 정도만 반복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어디 근육이 안 좋고 어디 근육이 뭐 그런 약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요. 그냥 이제 좀 전체적인 움직임 합이 좀 좋아야 되고요. 이 운동은 고강도 운동이 아니거든요. 그냥 자연스럽게 당연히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어떤 그런 움직임인데, 이런 기본 움직임 패턴을 내가 잘 사용할 수 없다면은 좀 우리가 흔히 하는 이런 웨이트 혹은 이제 좀 여러 운동들을 할 때 좀 여러 가지 제한 사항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운동들은 반드시 좀 운동 전에 좀 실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골반 전방경사와 후방경사가 잘 되지 않을 때는 이렇게 가슴 살짝 아래쪽에 있는 여기 하부 흉곽을 잡고 고정한 상태에서 골반을 움직여보는 훈련을 진행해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한 5개 정도만 더 가볼게요. 오케이, 좋아요. 조금 아까보다 확실히 좀 잘 움직이죠? 쭉, 그렇죠? 그치. 좋아요. 3개만 더 가볼게요. 저 근데 머리가 자꾸 아래로 떨어지네요. <laughs> 오케이. 그리고 이게 계속 팔 체중으로 이렇게 가는 게 좀 있거든요. 체중은 유지하고 골반만 움직이셔야 돼요. 2개만 더. 그쵸? 아, 훨씬 낫다. 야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정말 많이 늘었다. 형님 느끼기 좀 어때, 아까에 비해서?
달라지.
확실히 다르죠? 오케이.